형 작아 보이는 거.
제발 경찰 보여줘.
말고.
영상 보여줘!
포기했어요? 어? 포기했어요? 포기했지 진짜 포기했지.
와.
사과 화이팅!
아, 우리가 저기야.
뭐야 왜? 인형이 형, 이거 한 번만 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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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! 2 포인트. 김정수! 김행수! 김은수!
야, 지용아, 내 핸드폰 밟지 마!
잘한다 잘한다
3 포인트.
들어갔네.
사과 화이팅!
가자 가자 가자!
간다 간다! 조성우 화이팅!
스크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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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린.
햄버거리 왔어.
오케이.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
2 포인트.
3점만 하자 3점만 하자 3점만 하자.
분위기 아니야.
키가 너무 크다.
아니 근데 진짜
블락 당했네. 가자. 2 포인트. 트래블링 아니야?
괜찮아 괜찮아! 사과 화이팅!
저 느바 진짜 대박이다.
저희 우승하자 하겠습니다.
3포인트 이런 거 너무 오락실 아니야?
야, 안 된다.
나이스!
왔다 유로 유로.
나이스! 왔어 왔어!
김경수 멋지다!
멋있다 멋있다. 야, 안 보인대.
두 개인데?
저기서
내가 언제 왔어?
아니, 팔로 끊어도 돼.
내가 자꾸 넣으면 되니까.
뭘 넣으면 못 알지.
아, 우리가.
그러니까 그 숨 날 때 손 때리면 다이어트 해야 되거든.
리바 딱이 존나
아, 처음에 어차피
근데 다이어트 저거 했을 때는
근데 저거 1층가 먼저.
이거 다이어트 할 때는 1.5.
첫 번째 문제. 리바를 따면
지금 몇 대면?
빨리 넣는 게 나아.
근데 농구는 왜 점수를 안
사학과 화이팅! 김정수 가! 김정수 화이팅! 아, 사학과 화이팅!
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사학과 화이팅!
좋았다, 좋았다.
존나 더 시키구나.
나이스 나이스! 김시현 나이스!
정발의 자랑!
사학과 화이팅!
왜 이렇게 좁게 보여?
그러니까 너무 작아 보여.
나이스! 나이스! 사학과 화이팅!
나이스.
요즘 몸 사려야 돼 근데. 모르잖아.
사학과 화이팅! 김정수 화이팅!
와.
진짜 16분이야. 나이스!
오, 나 들어. 저기 골대가 없어. 저기 그분 저기 그분 없어서 그래. 저기 김정수가 있네. 뭐야, 저기 김정수.
사학과 화이팅!
언제야?
와.
아니, 저 형님 잘해 오늘.
잘한다.
사학과 화이팅!
그거 같은 안
아니, 15만을.
사학과 화이팅!
와.
가비.
사학과 화이팅! 잘하고 있다!
아, 이거 타임 몇 번
야, 좋아, 잘.